오민구 못 따는 거야?
빨리 꽂자 자기도.
아, 쑥갓 꽃 따야 돼?
꽂자 빨리.
따야지 돈 줘.
아이고 참 환장 얻네.
그래가지고 민, 민국이 일당 준다고 좀 따라 그래.
에. 에. 야, 민국 일단에 꽃 따야 돼.
응.
쑥갓에 꽃이 피면 상품성이 없다고 합니다.
여기 여기 꽃이 달리면 안 돼.
아이고, 꽃 따야지 상품감이 나온다 가네. <laughs>
오늘은 쑥갓이 올라가지고 한 박스에 만 칠천 원.
예. 야, 상추는
잠깐 오른 거지 이거 저기.
잠깐 오른 게 오늘
잠깐 오는겨?
요번 주가 피크 피크 주잖아.
음. 아, 이놈의 쑥갓에 꽃을 따야 되네.
상추는 만 오천 원밖에 안 오월달이라.
예. 오월달이라.
도덕본 가든 갔더니 차 댈 데도 없어 지금.
음. 그리고 가정의 달이라 그래야.
아 맞다, 거기 오리 괜찮은데.
음. 안녕하십니까. 이십오 년 수액 오춘봉입니다. 으, 이천이십일 년 오월 오일 어린이날입니다. 예, 지금 경매장에 갔다가 여기는 유성 세동, 대전 유성구 세동이에요. 어, 저희 어머니 아버님이 계시는 곳인데요. 여기 하우스에 왔습니다. 하우스에. 예, 춘봉이네 엄니 아버지는 어, 여기 유성 세동 어, 적상추 특화단지에서 농사를 지십니다. 예, 도지를 얻는당하죠. 저희 땅은 아니고, 예, 이렇게 도지를 얻어서 하우스, 비닐하우스 한 세네 동을 얻어서, 예, 쑥갓, 상추, 그리고 어, 뭐 아사히 고추, 예, 이런 농사를 지셔요. 예, 통장이시 안녕하세요. <laughs> 애기랑 왔어요. 민국이랑. 민국이 엄마랑. <laughs> 예, 여 안에 있는 엄니는, 예, 통장, 통장님은 계시네. 아이고, 저 안에, 예, 엄니하고 아버지하고, 예, 민국이 또 민국이 엄마 이렇게 상추를 좀 따고 있습니다. 저 끝에, 예, 뭐 개미 코딱지만하게 보이네요. 예, 저 멀리 하우스가 이만큼 크다는 얘기죠. 이게 적상추, 이게 세동 적상추. 예, 상추의 종류가 많은데 그냥 청상추도 있고요. 이 적상추가 아, 몸에 좋은 어, 미네랄이라든지 이런 게 아주 많습니다. 아미노산이라든지. 그래서 적상추가 최고급 상추라고 해요. 이 상추가 이 빨간 게, 예, 최상급입니다. 적상추라고 해요. 이 특화단지예요. 그리고 고깃집 가시거나 아니면 슈퍼에 가서 상추 사실 때 가능하다면 청상추보다 적상추를 추천합니다. 예, 맛도 약간 청상추보다 깊은 맛이 나고요. 예, 쑥갓. 아이고, 이 쑥갓이 칼국수 가서 먹을 때 이 쑥갓 없이 만들잖아. 쑥갓이 끝도 없이 펼쳐지고 있어요. 예, 이렇게 하우스 큰 데서, 예, 이렇게 세동 농사를 짓고 있고요. 자, 일단 하우스 밖에 나와볼까요? 아이고, 이렇게 또 요 위쪽에는, 어, 통장님 또 하우스가 저 위쪽에 있어요. 예, 여기 대파도 파도 실어놨는데 뭐요? 파요? 마늘이요? 예. 야, 이 경욱이 딸딸이도 있네. 딸딸이 오랜만에 봐요. <laughs> 이 경욱이 딸딸이 시골이네 있죠. 예, 딸딸이가 여기 있습니다. 예, 요거는, 예, 양파인지 뭔지 좀, 좀 헷갈리네. 저 전문가는 아니라. <laughs> 저 아짜고는 대파고. 예, 저 딸딸이 또 있네. 아유, 개새끼도 있네 이거. 껌댕이. 야, 껌댕이.
너 여기서 뭐해? 저짝이 껌댕이. 예, 엄니 아버지가 키우는 개예요. 개새끼 그 껌댕이 오랜만이다. 순한 애가 안 짖죠? 껌대가 재밌게 놀고 엄니 아버지 잘 지켜줘라. 자, 이렇게 하우스 어, 세동에 와서 가볍게 인사를 좀 드립니다. 예, 지금 오월 오일 어린이날인데요. 여기 세동을 들렸다가 예, 저희는 논산 덕바위 마을, 예, 논산 덕바위 마을의 체험마을이죠. 예, 논산하면 덕바위, 연산하면 덕바위, 덕바위 마을. 가족끼리 대전 근교로 가기 예, 추천드린 덕바위 마을을 가기 전 예, 저희 어머니 아버님 인사를 좀 드리고 논산 덕바위 마을 향해서 예, 또 계속 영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유성구 세동, 예, 저희 어, 춘봉이 엄니 아버지. 아유 개새끼 또 양 좀 조용히 하지. 그냥 영상을 못 찍겠네. 쌍놈의 새끼 그냥. <laughs> 예, 착해요. 껌댕이 그냥 한 얘기고요. 예, 그래서 덕바위에서 영상 이어나갈게요. 알았다 알았어. 아이고 그냥 배고픈 기분이 환장하겠네. 자, 이렇게 논산 연산에 있는 예, 덕바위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덕바위 마을은 이렇게 캠핑장도 있고요. 아, 이렇게 오토 캠핑장이라 하죠. 어, 캠핑장 및 예, 또 여기 펜션도 있고, 예, 여기 어린이들 가족 단위로 오기는 대전 근교는 일 등이지 않을까 싶어요. 예, 우리 민국이도 어린 시절부터 수영도 하고 여기 와서 물놀이 그리고 체험, 어, 요 마당에 보면 잔디밭에 뭐 연날리기부터 해서 각종 체험이 많습니다. 예, 덕바위 마을 대전 근교에는 무조건 강추하는 일 등 어, 놀이시설 아닌가 싶어요. 예, 여기는 어, 덕바위 마을에서 계속 한번 볼게요. 어떤 게 있는지. 예, 미꾸라지 통발 낚시. 아이고 미꾸라지가 낚시를 이렇게 하고 있어요. 통발로 어, 미꾸라지 낚는 거예요. 아이, 어린이들 체험하는 거죠. 예, 체험이 잘 되는데 여기 아이고 솜사탕. 예, 요즘에 추억의 솜사탕, 뭐 찹쌀떡, 그리고 어른들은 이렇게 주막이 있어요. 주막. 주막에 가마솥으로 이렇게 뭐 백숙 같은 것도 하고, 아, 정말 잘 돼 있죠. 그러니까 대전 근교에 이 정도 컨디션으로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이 어디 있지 싶을까 싶을 정도로 어, 잘 돼 있고 이렇게 놀이터 잘 돼 있습니다. 저도 민국이 어린 시절에 이런 아가 시절부터 여기를 많이 오고 있는데 올 때마다 갑이에요, 갑. 예, 무조건 추천이에요. 그리고 넓은 잔디밭에 연날리, 그리고 저기 예, 거품 같은 체험도 하고 있네요. 예, 어린이들이 이렇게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가면 갈수록 어렵죠. 다 마스크를 착용하고 이렇게 어린이들이 뛰어놀고 있습니다. 어, 일단 여기 덕바위마을에서 우리 민국이랑, 예, 민국이 엄마랑 오월 오일 어린이날, 아직 민국이 열 살이라 아직은 어린이날이 필요하죠. 이렇게 즐겁고 재미난 어, 체험과 함께 예, 덕바위마을에서 예, 이십오 년 오춘봉 꼭 대전 근교 덕바위마을은 강추. 예, 무조건 오셔야 됩니다. 주말이면 덕바위마을과 함께 예, 쌈바리터로 밀어주고 당겨주고 당겨주고 우린 가족인게 팔은 안으로 굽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으.